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참 잘합니다. 잘하고, 아, 이런 찬양들 어디서 골랐지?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여기 앞에 이제 현역들, 요 앞에 이제 준비된 <laughs> 앞으로 <laughs> 여기 들어가려고 준비된 친구들이 앞에서 팬처럼 있었어요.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이제 보니까 정말 추석인데 제가 오늘 추석 인사를 깜빡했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즐거운 명절 되라고 그렇게 한번 인사 건넬까요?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 네. 이제, 이제 예배 끝나고 이제 바로 가실 것 같아서 오늘 말씀을 그냥 한 장으로 퉁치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특식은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별식이 별미죠. 네. 맨날 음식 그 밥 드시다가 오늘 조금 어르신들한테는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생각을 좀 못했는데 그래도 어르신들이 맛있게 잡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은 평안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평안의 사람이 돼서 이제 이 팔도를 다 고향으로 찾아가셔서 친척들과 만남 속에 우리가 꼭 발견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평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가 십사 장 이제 한 절 말씀인데요. 이제 한번 이렇게 성경 가지고 계신 보시면 이 십삼 장, 십사 장 특별한 분위기가, 이 풍겨지는 분위기가 있어요. 십삼 장도 보면 베드로가 부인하고, 그렇죠? 십사 장도 보면 이게 뭔가 아, 제자들이 빌립도 어, 이상한 얘기를 하면서 전혀 분위기 파악하지 못하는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장은 이제 아, 예수님이 마지막을 준비하시면서 이제 제자들에게 아, 정말 그 간절한 마음으로 쏟아붓고 있는, 어, 설교로 따지면 정말 클라이막스 막 쏟아붓고 있는 그 마음, 그것이 기록된 것이 십삼 장, 십사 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십삼 장, 십사 장 연결된 장이거든요. 찬찬히 읽어보시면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을 감지하게 될 겁니다. 지금 제자들의 마음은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어요. 아, 주님이 괴로운 심정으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나 이제 곧 세상 떠나. <laughs> 괴로운 심정에 이제 곧 나는 세상을 떠난다. 아버지께로 갈 거다. 너희가 다 흩어질 거다. 베드로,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이거를 괴로운 심정으로 힘들게 힘들게 제자들 앞에서 고백을 했어요. 이걸 이제 제자들이 듣고 갑자기 믿음이 흔들렸겠죠. 근심과 불안과 염려가 엄습했을 것이고, 평안했던 그들의 마음이 한순간에 아, 성난 파도처럼 조바심, 두려움, 염려, 불안, 근심, 걱정으로 그 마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이 마음을 아셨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두려움과 근심에 휩싸여 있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어요. 그래서 아, 이 타이밍에 아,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지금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 가장 필요한 것, 그것이 아, 평안입니다. 이 가장 필요한 것을 지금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아, 오늘 예수님이 주는 평안이 어떤 평안인가, 그거를 한번 같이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근데 뭔가 좀 특별해요. 뭔가 좀 다릅니다. 어, 오늘 예수님께서 그날 제자들에게 주신 평안은 똑같은 평안 아닌가? 아닙니다. 뭔가 다릅니다. 어떤 평안이었는지 아, 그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칠 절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주님 주시는 평안, 그게 어떤 평안인가, 왜 다른지 나타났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하늘 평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꼬리표가 달려 있다면 Made in God, 네, 하늘 평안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에 있는 평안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과 다르다, 여기에 본질적인 차이가 있고요. 세상과 다르다, 여기에 세상 평안이 하늘 평안을 결코 흉내낼 수 없는, 결코 따라올 수 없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과 달라요. 근데 이걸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합니다. 주님이 주신 평안은 세상 평안과 달라요. 주님이 다르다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Made in God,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안, 그것 평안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다르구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평안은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평안이다. 이 차별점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대인들에게는요, 평안이라고 말했을 때 단어가 두 개예요. 화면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아, 똑같은 평안이지만 에이레네로 쓸 때가 있고 샬롬, 샬롬 들어보셨죠? 둘 다 평안이라고 써요. 그런데 상황에 따라 좀 저 평안의 의미가 달라요. 위에 에이레네는 상황과 환경이 안전한 상태, 네, 문제가 없는 상태. 이게 이럴 때 이제 평안, 그 평안은 에이레네라는 단어를 쓰고요. 샬롬은 저거는 절대적인 평안입니다.
몸과 마음, 정신, 관계, 사회 모든 면에서 염려, 불안, 근심, 걱정이 없는 상태. 이게 샬롬이에요. 네, 됐습니다. 네. 그래서 세상의 평안은 어디에 속할까요? 샬롬일까요? 에이레네일까요? 에이레네예요. 그래서 세상의 평안은 그냥 단지 환경과 상황이 안전한 상태, 문제가 없는 평안한 상태. 다시 말해서 문제가 생기면 깨지는 거예요. 아주 연약한 평안이 세상의 평안입니다. 지금 제자들에게는 요 에이레네, 세상의 평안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평안이 깨진 거죠. 이 세상의 평안으로는 두렵고 불안한 현실을 뚫을 수가 없어요. 그 자체가 세, 상황의 제약을 받기 때문에 에이레네로 살면 상황과 이 불안, 두려움, 이거를 극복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상황과 환경이 평안해졌어요. 에이레네죠. 그런데 죽음이 찾아오면 어떻게 됩니까? 깨집니다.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찾아오면 어떻습니까? 깨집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평안은 연약해요. 깨집니다. 우리는 늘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에이레네로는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죽음의 공포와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해낼 수가 없어요. 제자들이 이것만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Made in God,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평안, 그게 샬롬이에요. 이 샬롬을 제자들의 마음에 꽝 하고 장착하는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샬롬은 아까도 말했지만 상황과 환경과 상관이 없어요. 그냥 천국에 있을 때의 그런 평안함을 말합니다. 두려움과 공포가 전혀 침범할 수 없는 절대적인 평안, 이게 샬롬이에요. 주님이 주신 평안은 왜 절대적인가? 왜 죽음 권세와 심판의 두려움에도 끄떡이 없는가? 주님이 주신 평안은 십자가를 거친 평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주님이 죽으신 것은 이 평안을 온 세상에게 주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 하신 단어도 샬롬이에요. 온 세상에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죄와 사망 권세에 꽉 잡혀서 오도 가도 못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모든 영혼들에게 주고 싶었던 것, 바로 샬롬입니다.
이 십자가의 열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신 평안, 이것은 세상의 평안과 차원이 달라요. 세상은 흉내낼 수가 없어요. 에이레네는 샬롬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상과 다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이 평안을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재밌는 거 반전이 하나 있어요. 자, 이런 의도로 분명히 평안을 주시겠다고 하셨거든요. 분명히 너에게 이 세상의 평안으로는 너희가 사역할 수도 없고 주님을 따라갈 수도 없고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샬롬을 줄 거야. 약속해. 앞으로 너희는 샬롬으로, 담대한 평안으로 아, 죽음의 권세를 이기며 살아갈 거야 하면서 샬롬을 제시했는데, 자, 그러면 이십칠 절에 이 평안이 샬롬이겠습니까? 에이레네겠습니까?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샬롬일 것 같지만 의외로 놀랍게도 에이레네입니다. 잘못 기록한 것이 아니에요. 이걸 일부러 의도적으로 에이레네를 썼어요. 물론 의미는 샬롬이에요. 그런데 왜 이거를 기록하는 어, 요한이 이거를 어, 에이레네로 썼을까? 분명히 샬롬이거든요. 어, 의미는. 왜 그런가? 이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은 문제와 상황을 해결해주는 그런 목적으로 주신 평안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평안은 상황이 바뀌고 꼬였던 문제가 풀리고 그래서 평안해지는 그런 평안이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안은 문제가 그대로 있을지라도, 상황이 여전히 바뀌지 않을지라도 그 속에서 누리는 평안이에요. 그러니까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게 노래할 수 있는 평안. 그러니까 상황 환경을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 속에서 극복할 수 있는 담대함. 죽음 권세를 전혀 문제 삼지 않습니다. 내 앞에 찾아온 이 갑자기 찾아온 이 상황들, 불안들, 근심들, 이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요? 이거를 극복하는 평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샬롬을 써야 되는데 에이레네를 쓴 이유입니다. 주님이 주신 샬롬은, 평안은 모든 상황 속에서 다 능가하는 그런 평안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여러분들은 친척들을 만나겠죠.
여러분 친척 중에 특별히 아, 교회 다니지 않고 예수님 모르는 친척들이 있을 겁니다. 그 영혼이 가장 원하는 게 여러분 마음에 있는 평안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친척들 만났을 때는 주님이 주신 이 평안, 오늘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이 메시지를 들고 만나시기 바랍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있어야 돼요. 특별히 친척들과의 만남 속에서는 화목함과 평안함을 이루는 그런 분위기 메이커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무것도 없, 없이 그거 불가능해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주신 복음과 그 복음 안에 담겨져 있는 십자가의 평안, 이 평안으로 여러분의 친척들을 만나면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친척들이 뭔가 달라진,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뭔가 평안이죠. 그것을 아, 느꼈으면 너무 좋겠어요. 그래서 추석이 그냥 늘 쳇바퀴 돌듯이 때가 되면 오는 그런 어, 명절이 아니라 뭔가 이 추석에는 하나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추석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추석이 하나님과 관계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평안, 세상이 굴복시킬 수 없는 상황과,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게 만드는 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여러분의 친척들과의 만남에서 참 평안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흘려보낼 수 있는 이번 추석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허락해 주신 이 십자가의 열매, 이 평안을 우리가 받아 누리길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참 평안, 천국에서의 이 평안을 늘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평안을 우리 주변의 친척들과 지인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평안을 부어주시고 이 평안을 전달하여 세상에서 많이 방황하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을 전해줄 수 있는 전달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족과 오랜만에 조우합니다. 하나님, 오고 가는 대화 속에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또 형제를 사랑하고 기도로 세워주는 그런 추석이 되게 도와주시고 오고 가는 길 위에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